할렐루야. 온식구 모두 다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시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을 봅니다. 가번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야 할 이유가 뭐냐? 바로 세상 것을 바라지 아니하고 바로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야 될 이유가 뭔가? 나 그렇게 하시고 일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든지 온전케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아멘. 바로 율법은 참 형상이 아니고 하나의 모형이죠. 그림자죠. 가짜입니다. 사실은요. 그래서 뭡니까? 이 바로 이것 진짜가 아니기 때문에 참 형상을 앞으로 올, 장차 오는 참 형상을 위해서 먼저 율법을 통해서 예법을 가지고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해마다 드리는, 늘 드리는 바 같은 제사, 율법을 통한 게 제사 갖고는 나오는 자들을, 백성들을 언제든지 온전케 할 수가 없느니라. 왜냐, 그거 같으면 그림자 참 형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 죄를 온전히 씻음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온전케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온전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게 되는 것이죠. 히브리서 팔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저희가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가라사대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뿔을 쫓아 지으라 하셨느니라. 아멘. 저희가 섬기는 것은 율법에 의해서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참 형상이 아니다 그런 느끼죠. 그래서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이 땅에다가 인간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 지시하심을 얻은 것 같으니 하나님께 지시를 해주셨죠. 어떤 지시냐? 가라사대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뻔을 쫓아 지으라 하셨느니라. 아멘. 산에서 보인 그대로 바로 참 형상을 보여주신 것이죠. 바로 그것을 본 그대로 예, 조심해서 그대로 맞춰서 지으라. 그래서 뭡니까? 이거는 참 형상이 아니고 그림자, 하나의 모형밖에 안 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하는 모든 것은 다 참 형상이 아니고 모형이고 그림자다. 그래서 바로 율법에 의해서 하는 것은 죄 받는 것도 짐승에 필요하는 것은 그건 바로 뭡니까? 죄를 용서받을 수가 없는 거, 온전히. 그래서 온전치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게 되는 것이다. 네. 그 다음에 에베소 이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율법 갖고는 짐승의 피 갖고는 우리가 죄 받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주님께서 오신 것인데 오셔서 그리스도가 오셔가지고 십자가로 이들을 한 몸으로 하나님께 화목케 하려 하심이라. 십자가 보혈로다가 바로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다 그 죄를 씻어주사 한 몸, 그 주님은 머리가 되시고 믿는 자들은 바로 몸, 교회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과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는 것이죠. 죄 때문에 막혔던 하나님과 관계를 갖다가 회복해가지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바로 죄를 통해 사단의 역사를 해가지고 하나님과 원수 관계가 됐던 것이죠. 그 십자가 보혈로 깨끗하게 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아멘. 먼 데 있는 너희, 바로 이방인들이죠. 에게 평안을 전하고 믿음을 가지면 마음이 긍정적이 되면서 은혜와 평강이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 유대인들이죠. 마찬가지로도 믿음을 통해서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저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유대인 이방인들이 한 성령 안에서 성령의 인도 따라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버지께 나가는 것은 죄가 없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십자가의 보혈로 죄 받고 유대인은 이방인이라 믿기만 할 것 같으면은 하나가 돼가지고 죄를 씻음받았기 때문에 함께 성령 인도 따라서 아버지께 나갈 수가 있는데, 바로 율법은 온전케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를 바라게 된다 그런 얘기죠. 그럼 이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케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아멘. 그렇지 아니하면 바로 율법은 온전케 할 수가 없는 것인데, 만약 율법이 온전케 할 수 있다면 그러면 섬기는 자들이, 율법을 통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케 되어 한 번에 끝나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또 제사를 또 드리고 또 드리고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아멘. 그래서 뭔데 율법에 의한 제사가 온전할 것 같으면은 그러면 이제는 섬기는 자들이 한 번에 깨끗하게 됐기 때문에 자꾸만 드리고 드리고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드리는 일을 그치, 그쳐야지 자꾸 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였거니와. 아멘. 제사장마다, 율법에 의한 제사장들마다, 인간 제사장마다 매일 서도 분주하게 열심히 섬겼습니다. 하되 자주 같은 제사를 드렸죠. 그래 했지만서도 이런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였거니와 죄를 없게 하지 못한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바라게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서서 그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보혈을 흘려주사 그 피로 우리의 죄심을 온전히 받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왜 바라야 되느냐? 그것은 율법이 온전치 못하기 때문에, 율법은 온전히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이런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 모두 다 이제는 율법에 묶여있는 우리가 아니라 오직 믿음의 주여 온전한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